여러분! 즐길 준비 됐죠? 소리 질러! 서둘러 여기 벗어나봐. I'm so curious. 고민했어 내가 좀 더 나을 수 있잖아. Open up your heart. 여기서 I know I wanna, I know you wanna do or die. 어렸던 어제 난 지났어. Let's go right now. 불안에 떨쳐 맺히고 봐. You and I story 닫혀진 문을 닫혀도 Bring it on tonight. 마지막까지 멈추지 말고 달려가. 아무것도 너만 몰라 정말 정말 몰라. I want to be the one. 바로 나야 바로 바로 나야. Do what I wanna do. 깊이 숨겨놓은 날 보여줘. 눈부시잖아 I'm like a star. 너만 몰라 너만 너만 몰라. I want to be the one. 왜 너만 몰라. 왜 너만 몰라. New classic wanna be 나인 걸 what's up next chapter 열어봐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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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us classic 딱 보면 참 날걸. The reason why I'm chosen. 유리구두 보던 city girls and then I kick jumping and popping go. 'Cause I keep walking makes me delicate. 아프대도 내려 stop my time. Look at you, I'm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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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Just say it all night. 붉게 켜진 crown. 내 소리 너만 몰라 정말 정말 몰라. I want to be the one. 바로 나야 바로 바로 나야. Do what I wanna be. 깊이 숨겨놓은 날 보여봐. 눈부시잖아 I'm like a star. 너만 몰라 너만 너만 몰라. I want to be the one. 왜 너만 몰라. 왜 너만 몰라. 왜 너만 몰라. 왜 너만 몰라. Why I'm confused 나도 몰라. 널 typical world. I'm not afraid. Just trust myself. 빛날 테니까. And I will show you to you ever after. 왜 너만 몰라. 왜 너만 몰라. 왜 너만 몰라.
왜 나만 몰라.
그럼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유니스입니다.
엘리부터 인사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유니스의 엘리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니스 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 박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 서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 코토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니스 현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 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 젤리단카입니다. 오늘 이렇게 양산 웅상 회야제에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오늘 처음부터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즐겨주셔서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이제 방금 저희가 들려드린 곡은 유니스의 너만 몰라라는 곡이었는데요. 다들 재밌게 들으셨나요?
그럼 이 신나는 분위기를 이어서 다음 곡으로 넘어가 볼까 하는데요. 다음 곡은 저희 유니스의 Poppin'과 꿈의 소녀입니다.
그럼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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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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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정했어 모두 baby blue 지켜줘 dress code. 메뉴는 hot and cold. 느끼는 level 4. 달콤한 디저트와 준비된 pillow. 미시야 서둘러 시작해야 돼. Everybody turning on 나나나. 오늘은 우리뿐 자유야. 누구의 잔소리 방해도 없겠지. 좋아. 기분이 일주일 떠날리 오리지. Tell me what you are waiting for. 1, 2, 3, let's go! 다 함께 놀자. Pop pop popping up. 걱정은 매일 해. Pop pop popping up. 내게로 저 멀리야 깜짝 놀랄 이 순간. 잡은 손 never let go. Tonight we're popping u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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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생각은 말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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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onight we're popping up. Celebrate 팡팡 팡팡. 세팅이 완벽하게 순서는 제멋대로 표정은 시크하게 Follow the rhythm like a star. 고민은 말야 바로 꿈이니까 터뜨려 보기 좋게 우리 좀 다르니까. 오늘은 우리뿐 자유야. 누구의 잔소리 방해도 없겠지. 좋아.
우주 위 더 멀리 오르지. Tell me what you are waiting for. One, two, three, let's go. 다 함께 놀자 pop pop popping up, yeah. 걱정은 내일 해 pop pop popping up. 내려가 저 멀리 high 깜짝 놀란 이 순간 Never listen, never let go. Tonight we're popping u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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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은 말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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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we popping up. 놀아서 좋아 태갈게 on my feet. Hashtag feel good. It's endless 바로 지금 상상했던 그대로 펼쳐진 다 함께 놀자 pop popping up. 걱정은 내일 해 pop popping up. 내려가 저 멀리 high 깜짝 놀라 이 순간 Never listen, never let go. Tonight we're popping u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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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은 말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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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we're popping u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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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은 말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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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we popping up. 고요하게 잠든 호수에 물결이 일렁이죠. 어느 날 찾아와 던진 그 물음에 거세게 요동쳤죠. 애써 다 지워보려 했어. 건네 덮으색이었어 그 순간 어느 듯이 박힌 꿈을 꾸는 나 뛰어내리지 익숙함을 벗어나. 어떻게 해야 할지 이미 정해진 결말 같아. 등을 짚고 달려봐도 쫓아봐 금방이라도 잡힐 것 같아. 꿈만 같던 그때 너무 어렸죠. 난 어른이 되어서 하지 못했던 말 전하고 싶어. 눈물이 또 마를 때쯤 꿈이 이뤄질까요? 소중하던 닿을 때쯤이면 괜찮을까요? 바람을 따라 흘러가는 이 노래처럼 나도 언젠가 웃게 되겠죠. 계속 헤매고 있어 어떤 길인 것만 같아. 흠뻑 젖은 발이 무거워 맘처럼 되지 않아. 어떻게 해야 할지 이미 정해진 결말 같아. 어떤 꿈을 꾼 거라고 내게 속삭인 것 같아. 꿈만 같던 그때 너무 어렸죠. 난 어른이 되어서 하지 못했던 말 전하고 싶어. 눈물이 다 마를 때쯤 꿈이 이뤄질까요? 상처가 나을 때쯤이면 괜찮을까요? 바람을 따라 흘러가는 이 노래처럼 나도 언젠가 웃게 되겠죠. 사실 두려운 거겠죠. 기대했던 만큼이 아닐까봐. 날 가둔 벽은 내가 세웠던 건지 몰라. 또 겁이 났죠. 아프게 피운 꽃은 예쁠까요? 비워두면 아픔이 사라질까요? 바람을 따라 흘러가는 이 노래처럼 나도 언젠가 그 언젠가 마를 때쯤 꿈이 이루어질까요? 상처가 나을 때쯤이면 괜찮을까요? 바람을 따라 흘러가는 이 노래처럼 나도 언젠가 웃게 되겠죠.
이렇게 유니스의 Poppin' 그리고 꿈의 소녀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와, 오늘 여러분 날씨가 너무 좋지 않아요? 지금 보니까 가족분들과 함께 오신 관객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함께 같이 즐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양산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응을 너무 잘해주셔서 진짜 양산에서에 대한 기억이 너무 좋게 남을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와, 진짜 저희가 지금 두 곡을 남겨두고 있어요.
네.
<laughs> 뭐라고요? 뭐라 그랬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잠깐 서은이가 내려가 있는 동안에 왔어요.
저 왔어요.
아, 그럼 우리 다 같이 포토타임 할까요, 그러면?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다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럼 바로 이어서 유니스의 도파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된 벌써 ready. 지금 터져버릴 듯이 설레. 열기 가득한 stage. 네 주인공 내가 될 시간이야. Hurry hurry busy busy. 처음 맛본 spicy 땡당 고공행진 중. 어쩜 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 짜릿한 걸 찾을 수밖에. 찬란한 빛들의 프리즘을 만들어 감정의 highlight 느껴. Spit and fire on the dopamine. Every step everywhere 알고리즘 흐르면 빠르게 뛰는 심장 unstoppable. 춤을 춰 날 묶었던 사슬 깨뜨리지. 폭발하는 에너지 나를 감싸 번지는 colors of it. 더 높이 갈래. 넘쳐 흘러 through my veins. Dopamine I want it, I need it. 쉴 틈 없이 running 우오오. 이 느낌 I love it. 넘쳐 흘러 dopamine. 생각 없이 즐겨 같이 hey. 뭔가 짜릿한 느낌. 빛난 너의 wrist 눈부셔 glasses. Boom boom zoom zoom 다 터뜨려 go. Hurry hurry busy busy. 처음 맛본 rainbow 난 알았다면 oh oh. Listen the time is ticking ticking. 자꾸 키키 좀 내놓자 올라타 라타. 찬란한 빛들의 프리즘을 만들어 감정의 highlight 느껴. Spit and fire on the dopamine. Every step everywhere 알고리즘 흐르면 빠르게 뛰어대 심장 unstoppable. 춤을 춰 날 묶었던 사슬을 깨뜨리지. 폭발하는 에너지 나를 감싸 번지는 colors of it. 더 높이 갈래. 넘쳐 흘러 through my veins. Dopamine I want it, I need it. 쉴 틈 없이 running 우오오. 이 느낌 I love it. 넘쳐 흘러 dopamine. Can't stop, can't stop, can't stop. Feels like supernova. Give me, give me. 꿈꿔온 모든 걸 솟구친 맘이 끈대로 움츠렸던 내 속에 작은 돌풍 두드려 날 깨워 끝까지 가볼 거야. 폭발하는 에너지 나를 감싸 번지는 colors of it. 더 높이 갈래. 넘쳐 흘러 through my veins. Dopamine I want it, I need 쉴 틈 없이 running 우와 이 느낌 I love it 넘쳐 흘러 dopamine.
자, 유니스의 도파민 들려드렸습니다. 와, 우리 조금 가까이 가서 얘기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저희가 여기서 무대를 하고 싶은데 여기는 8명이서 춤을 못 춰요.
맞아,
그래서 얘기할 때만이라도 우리 가깝게 얘기해볼까 해요.
근데 여러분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알았죠?
맞아요.
안전하게.
우리
안전해야 되니까.
조심하시고. 와,
아니 정말 저희 무대하는데 앞에서 같이 춤도 따라 춰주시고 완전 같이 뛰어주셔서 진짜 감동받았어요.
맞아요.
진짜 최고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진짜 여기 하트를 계속.
아!
너무 귀여운 아가가 뭐라 적었을까요? 저 돌에다가.
어머.
뭐라 적었어요? 그 뒤도는 아가 친구? 뭐라 적었어요?
귀여워. 뭐지?
뭐라 적었어요?
적었어요? 궁금하다.
코토코!
귀여워. 나나 언니 생일 축하해요.
와. 조심 조심.
아, 너무 귀엽다.
와. 다들 목 괜찮아요?
호흡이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요. 다들 혹시 노래 배워요? 발성이 너무 좋은데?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인이어 자꾸 뚫고 들어와요.
그러니까요.
짱짱. 어떡해. 오늘 이렇게 소중한 주말을 유니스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어떡해. 또 포토타임 여기 살까요?
가까이서 포토타임 한번 할까요?
가까이 있으면 좋습니다. 각자, 하나, 둘, 셋. 여러분들 너무 귀여워요. 오.
그러면은 이제 슬슬 저희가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할 차례가 왔어요.
맞아요.
진짜 너무너무 아쉬운데.
맞아요. 잠깐만요.
네.
마지막 곡 어떤 곡일 것 같아요? 오, 대박!
에? 어떻게 어떤 노래 듣고 싶어요? 우와! Swish 듣고 싶어요? Swish만 듣고 싶어요? 그러면 Swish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Swish가 마지막 무대니까 마무리 인사 먼저 드릴게요. 오늘 너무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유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
마지막까지 즐겨주세요.
초콜릿 달콤한 아이스크림, 김치 rice, 고추장 쿠키, 자극적인 맛있는 음식들 모두 change 모든 일이 something new. 상상의 나라로 can make it everything. 짓궂은 젤리 다정한 시럽, 따분하던 나의 일상을 fresh by 더해줄 수 있어 flavor. 간절히 필요한 맘에 100천일도 할 수 없는 감정이 좋아. 아찔하지만 달콤한 순간 참지 못해 터질 거야. 삼켜버린 sweet 여러 가지 레시피로 더 그렇던 맘을 가둬. 달콤한 sweet 조금씩 홀짝도 아직 말야 살짝 더 매운 걸. 사르르 swish 사르르르르 sweet and spicy 사르르 swish 너를 위한 내 레시피 사르르 swish 사르르르르 sweet and spicy 그야 너. That's sweet sweet girl. 뭐든지 수준하지 용기 없이 내 뒤에 있지. 넘쳐나는 관심을 지켜볼게. 맘에 든 컨셉과 좋아하는 디자인도 나조차 몰라 매번 달라져. 안경도 드레스도 차이가 빛나대. 하나만 딱 고르긴 어려워. 다 가질래? 어떻게 널 표현할까? 비싸인 캐릭터도 나쁘지 않아. 알겠다고 자꾸 반전을 좀 보여줄까? 삼켜버린 swish 여러 가지 레시피로 더 그랬던 맘을 가둬. 알잖아 swish 조금씩 홀짝해 아직 말야 살짝 더 매운 걸. 사르르 swish 사르르르르 sweet and spicy 사르르 swish 너를 위한 내 레시피 사르르 swish 사르르르르 sweet and spicy 그야 너.
내가 찾던 friend 상상 못한 taste 아마도 그건 내가 정답인데 괜찮은 느낌 새로운 떨림 선물은 나란 걸. 자, 기다. 따따따라라라따 따따따라라라. 한입 fresh 멈춰보려 해도 입안 가득 내맘 맴도는 너야. 스르르 swish 스르르르르 sweet and spice 스르르 swish 너를 홀려 my city 스르르 swish 스르르 sweet and spice 지금이야 너.
오늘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럼 진짜 마지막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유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유니스 고생했다.